여러분 안녕.
예쁜 차나리 안녕?
지금 몇 시야 오빠?
지금 <laughs> 새벽 4시.
띠용. <laughs> 여기 어디?
<laughs> 여기 방석리.
응. 오케이. 자, 이렇게 구경해.
여기서 뭐 잡았어?
와, 오늘은 장어를 잡았어요.
아, 저거 오징어 같이 생긴 거 뭐야?
요거?
어.
요거 쭈꾸미. <laughs> 자, 오늘 난리 난데.
<laughs> 별 희한한 거 다 잡았네 오늘.
자, 물 잠깐만.
아하, 배도라치가 두 마리고 저 전갱이가 보리멸이가 봐야 되나?
배도라치 두 마리. 아, 봐야 된다. 자, 기다려봐라.
<laughs> 어?
물 좀 버리고. 이.
이야, 장은 안 도망가네. <laughs>
오케이. 자, 이게 뭐냐면 배도라치. 안녕.
잘 가.
투도라치.
<laughs> 투도라치.
<laughs>
아따, 전갱이들 빠르네.
왔다, 얘들 뭐 장난. 오케이. 에헤.
저거 보자.
응. 뭐야 얘?
아, 전갱이네.
오케이.
아하, 전갱이야.
전갱이 맞아? 안녕할까?
안녕.
안녕. 오이?
오, 벌써 사라졌다.
응. 자,
잠깐만 이거 보자. 아, 이것도 전갱이네. 아,
안녕. <laughs> 자, 그다음에 오빠 쭈꾸미.
쭈꾸미 라면에 넣으면 좋긴 한데 쭈꾸미 조금만.
응. 오, 오빠 딱 봤나?
가기 싫다고.
응.
야, 너 살려주는 거야, 자식아.
그래, 이 자식아. 오호. 오호. 어?
어.
먹물 터졌어, 어떡해. 쭈꾸미도 먹물이네. 아유, 잠깐만. 빨판이 장난 아닌데? 빨리 보여야겠다.
그래, 아, 네네, 조금 갖고 놀아봐.
안녕.
아, 신기해, 신기해.
<laughs>
<laughs> 오케이. 안녕.
안녕. 와, 장어.
이제 대망의 장어가.
장어.
아하.
장난 아니죠, 우리 장어.
아, 장난 아닙니다. 아, 이거 장어 누가 잡았습니까, 오늘?
장어한테 인사. 짜잔, 천아리.
아하, 대단하시네요. 낚시꾼 다 됐네요.
<laughs> 안녕.
안녕.
오빠, 장어꼬리 먹었다 생각해?
어? 어? 나 바다장어 안 먹어.
안녕. <laughs>
<laughs>
자, 오늘의 영상 끝!
아직. 자, 다시.
오늘의 영상 끝!
자, 지금 근데 행색이 왜 그래요?
안녕! 너무 추워.
<laughs>
<laughs>
끝.